드디어 갤럭시 Z 플립 7 FE가 공개됐어요. 디자인부터 스펙, 가격까지 완벽한 가성비 폴더블폰일지 궁금하시죠? 이번 영상에서 갤럭시 Z 플립 7 FE의 디자인, 주요 스펙, 놀라운 가격까지 싹 다 알려드릴게요. 자급제폰이라 더 자유롭고 빅멤버십데이 혜택까지 놓치지 마세요. 세련된 디자인의 콤팩트한 폴더블폰, 성능도 향상되고 사용하기도 편리해졌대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 프리미엄 경험을 할 수 있다니 솔깃하지 않나요? 자급제폰이라 통신사 제약 없이 원하는 요금제를 선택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이고요. 색상은 클래식한 블랙 화이트, 가볍고 휴대하기도 딱 좋대요. 디자인이 정말 예쁘다는 리뷰도 많더라고요. 블랙 화이트 색상 조합이 클래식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준다는 평. 폴더블폰이라 휴대도 편하고 원하는 요금제를 선택할 수 있어서 좋다는 의견도 있었어요. 빅멤버십데이 할인 덕분에 저렴하게 구매했다는 후기도 있네요. 폴더블폰 입문용으로 강추한다는 의견도 있었어요. 폴더블폰이 처음이라 걱정했는데 사용하기 정말 편리하다는 칭찬도 있었답니다. 화면도 크고 터치감도 좋고 앱 실행 속도도 빠르다니 탐나네요. 디자인도 예뻐서 들고 다니면 사람들이 다 쳐다본다니 완전 인싸템 아니겠어요? 빅멤버십데이 할인 덕분에 저렴하게 구매했다는 후기처럼 이번 기회 놓치지 마세요.